오늘은 헤브론을 기업으로 받은 갈렙, 헤브론을 기업으로 받은 갈렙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선고합니다. 헤브론이라고 하는 이 성읍은 대단히 아주 유서 깊은 고대 성읍이에요. 이 가나안 땅에서도 아주 뭐 거의 가장 오래된 성읍 중에 하나인데, 이 성읍을 갈렙이 갖고 싶어 했어요. 소망을 했고 결국 갖게 됐다는 거예요. 어, 이 헤브론이 이스라엘 사람과 뭐가 관계가 있느냐 하면 <clears throat> 바로 아브라함으로부터 관계가 있어요. 그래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와서 쭉 내려오다가 이 헤브론 땅에서 오래 정착을 했어요. 말년, 말년까지. 그래서 헤브론 땅에서 어, 아내 그 사라가 죽었어요. 자기도 거기서 죽고. 그래서 어, 마므레 막벨라 어, 굴에 장사를 했는데, 그 아브라함이 자기 돈을 주고 가나안 땅을 최초로 산 곳이 바로 그 무덤이에요. 그래서 어, 이스라엘에게는 바로 이, 이곳이 성지예요. <clears throat> 자기 조상 아브라함이 그곳에 묻혔고 최초로 그곳에 정착해 살았기 때문에 유다 지파인 이 갈렙도 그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그 본, 이 가나안 땅 안에서도 제일 유서 깊은 본토 그것을 갖고 싶어 했던 거죠. 그러니까 역시 믿음이 통하는 거예요. 아브라함하고 갈렙이 믿음이 통해요. 그래서 그 땅을 소원했는데 결국 가졌다 그 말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그의 땅이 되어 갔는지 우리에게도 이 신앙의 그 본을 여기서 보여주는데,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목표를 세울 때 그게 가능해지려면 이 갈렙과 같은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. 첫째, 여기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여호와께 충성을 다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여호와께 충성을 다했다. 그러면 갈렙이 언제 그렇게 충성했느냐? 여기 뭐라고 자신이 과거를 회상하느냐면 예, 민수기 십삼 장 십사 장에 있는 내용을 회상해요. 그게 뭐냐?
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열두 정탐꾼을 뽑아가지고 보내잖아요. 그래서 그들이 들어가서 헤브론을 거쳐서 저 위에 그 갈릴리 위에까지 내려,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거든요. 그때 열두 사람 중에 열 명은 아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담이 서늘해질 정도로 부정적인 보고를 해서 두려워했는데, 자기하고 여호수아만큼은 하나님께 충성스럽게 보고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자신은 이 가나안 땅에 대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충성을 다했다. 우리가 민수기 십삼 장에 들어가 보면 이제 여호수아하고 갈렙은 똑같이 긍정적인 보고를 합니다. 그래서 민수기 십삼 장 삼십 절에 보면 이 갈렙이 이런 말을 해요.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. 능히 이기리라. 다른 사람들은 뭐 거기 아낙 자손들, 거인들이 살고 있는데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다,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갈렙은 오히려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면 취할 수 있다. 또 십사 장에 가보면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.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. 개정, 개역 성경에 보면 우리의 밥이다 그랬어요. 그 가나안이 그렇게 강한데 우리가 그들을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. 우리 밥이다. 이런 말을 했어요. 그게 바로 어디서 나왔느냐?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에서 나왔다는 거예요. 자기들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이 이 땅 너희들의 것이다 했으니까 이는 반드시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그 땅을 들어가서 정복해야 된다. 믿음이 있었고 충성을 다했다. 이 원어가 같은 뜻이에요. 믿음이 있어야 그 다음 충성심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갈렙은 <clears throat> 이 믿음과 충성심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충성을 하나님이 보시고 그가 소원하는 땅을 줬다, 그 말이에요. 두 번째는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여호와의 언약을 굳게 믿었기 때문이다 하는 거예요. 지금 여호수, 그 갈렙이 여호수아 앞에 뭐라고 얘기하냐면, 어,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나에게 약속을 주셨다.
너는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도록 내가 인도하겠다. 또 어, 네가 밟는 땅을 주겠다. 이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나한테 주셨습니다. 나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 말씀을 한순간도 아니 잊어버리지 않고 사십오 년 동안 줄기차게 그 믿음 가지고 왔습니다. 이제 오늘 이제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가 됐습니다. 그 말이에요. 그러면서 자기, 자기가 사십 세 때 그 정탐꾼을 했었는데 지금 사십오 년이 흘러서 팔십오 세가 됐다는 거예요. 근데 사람이 사십 세 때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거 사십오 년 동안 지키기가 쉽지 않잖아요. 근데 사십오 년 동안 변함없이 그 언약을 붙들고 살았대요. 이제는 그 언약, 언약대로 자기가 이 땅을 원하는 대로 가져야 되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우리가 천국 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뭐 나는 몇십 년 믿었네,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몇십 년 전에 그 믿음이 지금 그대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동안에 믿음이 약해지고 변질되고 그러면 에, 소용없잖아요. 근데 갈렙은 사십오 년 동안이나 한 번도 그 약속을 잊어버린 적이 없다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까지 하나님 주신 약속대로 저는 살아있습니다. 이제는 그 땅을 주십시오. 이렇게 그 약속을 믿고 약속대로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. 천국도 예수님이 그래 침노하는 자가 천국을 얻는다 그랬는데, 침노라는 건 뭐냐면 막 달려가서 빼앗듯이 제일 먼저 뛰어가는 걸 보고 침노라고 그러거든요. 그건 뭐예요? 천국을 너희들에게 줄게 한 그 약속의 말씀을 그냥 끝까지 믿고 막 제일 먼저 달려가서 차지하겠다고 하는 그 사람이 얻는다 그랬어요. 세 번째는 여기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여호와의 동행을 확신했기 때문이다 그랬어요. 그런데 뭐 사람이 마음만 먹는다고 다 되느냐? 그게 아니에요. 지금 갈렙이 헤브론을 달라고 그랬는데 그 헤브론은 그냥 얻을 수가 없어요. 그 헤브론 땅이 아낙 자손들이 사는 땅이에요. 아낙 자손 그러면 거인들을 말해요. 이 본래 이 가나안족들이 거인족들이에요. 그래서 그 위에 고대에 니므롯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처음 문명 발상지에서 권력을 잡은 사람이거든요. 니므롯이. 바로 다 같은 이 함의 후손들이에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굉장히 강한 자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찍이 이런 세상을 다 얻은 거예요. 그 후손 중에 하나가 이 헤브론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런데 자기는 지금 팔십오 세지만 힘이 사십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대요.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. 왜? 여호와가 함께 하시면 가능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이 싸움에서 동행만 해주시면 자기는 아낙자손 물리치고 헤브론 땅을 언약대로 받겠대요. 언약은 하나님의 약속이고 이것이 내 것이 되려면 내가 목숨 걸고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지 그냥 고스란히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. 입만 벌리고 있으면 그냥 우리 안에 먹잇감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그걸 싸워서 피 흘리고 목숨을 걸어야 그걸 성취하는 거예요. 근데 바로 이런 용기가 없는 거예요, 사람들이. 천국이 좋은 줄 알지만 거기에다가 내 인생을 다 투자하기에는 역부족이에요. 그러니까 세상에 적당히 타협하다가 세상도 얻고 천국도 얻으려니까 이거저거 다 놓치는 거예요. 이 사람은 목숨을 걸고 헤브론을 능히 싸워서 이기겠다는 거예요. 하나님만 함께 해주시면. 그래서 결국은 그 믿음대로 그가 헤브론을 쳐서 취했어요. 그래서 그 자손들이 헤브론을 다 차지한 거예요. 그러니까 갈렙 한 사람 때문에 그 자손들이 헤브론이 본적이 됐어요. 그러니까 얼마나 그 후손들이 자랑스럽겠어요. 가장 가나안 땅에서 오래된 유서 깊은 그 성에 자기 자손들을 거기다 심었어요. 이와 같이 거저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는 충성을 다해야 되고 하나님의 약속은 굳게 믿어야 되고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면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이런 믿음 가지고 살면 이루어진다는 거. 올 한 해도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